벼 재배면적 조정제로 우리나라 농업의 지속 가능성과 경제성을 높여요. 그동안 쌀 산업은 생산보다 소비량 감소율이 커 공급 과잉이 반복되고 있으며 이러한 쌀 수급 불안정은 농가 소득 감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농식품부는 2025년 벼 재배면적 조정제를 시행합니다. 벼 재배면적 조정제는 쌀값 안정과 농가 소득 향상을 위해 벼 재배 면적을 일정 수준으로 줄이는 제도입니다. 참여 대상은 벼를 재배하는 농업인 등 전체입니다. 농업인은 전략작물 등 타작물 전환 휴경 등으로 배정된 벼 재배 면적을 성실히 감축해야 합니다. 시, 도에서는 자체 추진 계획을 수립하고 이행 상황을 관리해야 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농식품부는 지자체의 감축 목표 및 조정 계획을 시달합니다. 이에 따라 시, 도는 자체 추진 계획을 수립하고 농업인에게 감축 면적을 통지해야 합니다. 아울러 농업인은 재배 면적 감축을 성실히 이행해야 합니다. 농식품부는 모니터링 시스템 현장 점검을 통해 감축 이행 여부를 점검하여 이행 농가 공공비축미 배정 우대 및 우수 지자체 포상 확대 실시. 이를 통해 쌀 수급 불안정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농가 소득 안정, 고품질 쌀 생산 유도, 정부 재정 부담 감소 및 쌀 소비 감소 대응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쌀값 안정과 농가 소득 향상을 위해 필요한 벼 재배 면적 조정제, 벼 재배 농업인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